안녕하세요. 금나침반입니다. 오늘 채무자 한 분이 문의를 주셨어요. 음, 문의 내용은 현재 본인이 이용하는 카드론이 좀 많다 보니까 이걸 납입금액이 많아서 그러는데 납입금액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겠나요? 라고 문의를 주신 거예요. 아, 그러신가요? 카드론이 얼마나 있나요? 라고 여쭤보니까 카드론 한 곳에가 이천팔백육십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카드론으로 천오백십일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입니까? 일, 칠, 삼, 사, 사천삼백칠십일만 원을 현재 이용 중인 거예요. 카드론으로 사천삼백칠십만 원이면 적은 금액이 아니죠. 그래서 아, 그러신가요? 그 이외에 다른 대출은 없나요? 뭐 또 다른 건 없대. 그럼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여쭤보니까 이분 직업이 가정주부야. 가정주부는 뭐예요? 곧 무직자에 속하죠. 무직자? 무직자시면 이 많은 금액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 상품이 전혀 없어요 라고 얘기했더니만 채무자분이 한탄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 내용이 왜 발생했는지. 내가 솔직히 이 돈 쓴 것도 없고 우리 동생이 작년에 장사한다고 해서 빌려달라고 해서 남편 몰래 빌려줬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돼가지고 그나마 저저번 달까지는 이자만 납부하니까 좀 버틸만한데 지금 원금하고 이자 같이 납부하고 있어서 너무 힘들다. 납입금액이 얼마나 되세요 하니까 월 납입금액이 월 납입금액이 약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어마어마하죠. 백육십이면 어차피 이분이야 가정주부라면 남편분이 가져다주는 생활비 가지고 생활을 할 건데 그 돈을 쪼개서 내야 하는데 백육십이면 쪼개기에는 너무 크죠, 금액이. 제가 봐도 굉장히 힘들어 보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떻게? 무직자인데. 무직자면 적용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죄송합니다 라는 말밖에는 드릴 게 없어. 근데 본인께서 하시는 얘기가 혹시 우리 신랑하고 저하고 아파트가 공동명의가 하나 있는데 그거 가능할까요? 아, 아파트 담보대출이요? 아니, 설정 없이 가능하냐고요. 설정 없이 가능한 것은 하나 있죠. <clears throat> 무담보 무설정이라고 해서 캐피탈, 캐피탈 또는 저축은행, 저축은행에서 취급하는 아파트론이라는 상품이 있죠. 자, 아파트론이 어떤 상품이냐? 본인 또는 부부 공동명의, 공동명의 또는 배우자 명의, 배우자 명의의 아파트, 아파트 소유자이죠. 이 경우에는 바로 이금융권이죠. 근데 여기가 이금융권, 캐피탈 또는 저축은행에서 아파트론이라는 상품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이건 순수 신용대출 상품이다 보니까 무담보 무설정, 따로 아파트에 설정을 하질 않아요. 다만 반드시 본인 또는 부부 공동명의 또는 배우자 명의의 아파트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신, 그렇다면은 이금융권 상품이긴 하지만 아파트론이라는 상품이 있으니까 이걸 한번 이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라고 얘기를 했죠. 아, 그게 가능하겠냐고. 이제 가능한 거예요. 조회를 해봐야죠. 연체하거나 그런 적이 있나요? 그런 거 없고. 신용 점수 아세요? 신용 점수는 모르겠고 예전에 신용이 좋았었다고. 아, 카드론 받기 전까지는 좋았었다고. 카드론 그럼 몇 번 받았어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한 번 받고 이거 한 번 받고 두 번 받았대요. 그러니까 나눠서 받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카드론이 한도가 삼천이야. 천, 천, 천 이렇게 나눠서 받으면 대출 건수가 세 건이 돼요. 근데 삼천 해가지고 한 번만 받으면 대출 건수가 하나가 돼요. 각기 다른 카드사에서 카드론으로 하나씩 한 번에 두 번 받은 거예요. 그럼 만약 이걸 나눠서 받았다, 받았다면은 신용점수가 더 많이 떨어졌을 건데 어찌 보면 대출 건수가 딱 두 건이에요. 그러면 아, 그러면 이제 저 혼자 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아, 그러면 신용이 많이 나쁘진 않으시겠다. 왜? 본인 신용 점수를 모르신다고 하니까. 신용 점수가 나쁘, 좋, 아주 좋지는 않더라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판단이죠. 그러면 가조회를 해볼 필요성이 있어 보인다 이거죠. 그래서 그러면, 그러면 이걸 한번 가조를 해보죠. 어차피 얘네는 삼 년, 길어봐야 삼 년 납입이니까 삼 년 납입이라서 월 납입 금액이 많지만 카드로는, 카, 아, 아니, 아파트로는 저기죠. 육 년 납도 있다. 오 년 또는 육 년, 뭐 길게는 뭐 십 년 납도 있고 그런데 <clears throat> 그까지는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육 년 납까지 있으니까 한번 이걸로 가조를 해보면 어떻게 했, 어떻겠습니까? 라고 좀, 아, 그럼 그렇게 한번 봐달라고. 그래서 아파트론으로 가조를 해봤더니만 얼마가 나냐면 오천만 원에 연, 내가 적어놨는데, 어. 십일 점 칠 퍼센트가 주어져요. 오, 십일 점 칠? 엄청 잘 나온 거죠. 뭐 십일 점 칠이라면 어떤 분들은 그렇게 높냐고 라고 얘기하실 수 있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건 이금융권 캐피탈 또는 저축은행에서 취급하는 상품이에요. 거기다가 담보대출도 아니고 신용대출이에요. 신용대출. 이금융권 신용대출로 십일 점 칠 퍼센트면 굉장히 잘 나온 거죠. 상위 오 퍼센트 아니죠. 금리 낮은 걸 보면. 그런데 이것도 평균 이자가 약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금리 차이가 별로 없어. 거의 없어. 근데 이걸로 했을 경우에 월 납입금액, 월 납입금, 납입금 하니까 얼마였더라? 어. 구십육만 원 정도, 약 이 정도 됩니다. 어, 육 년, 육 년 납으로. 거의 뭐 육십사만 원 정도 월 납입금이 줄어들죠. 육십사만 원 어마어마한 차이죠. 근데 구십육만 원도 적은 금액은 아니죠. 가정주부가 구십육만 원에 내려면. 근데 그 입장에서는 지금에 비하면 엄청난 차이야. 그리고 뭐 언제까지고 이거 못 내겠느냐, 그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뭐 도저히 이래저래 안 되면 뭐 친정에다 동생한테 빌려준 게 부모님한테 얘기하겠다는 뜻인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조금만 참으면 된다고 해서, 그러면 저는 솔직히 저도 경험을 많이, 많이 <laughs> 아니, 아니고 예전에 해봤어요. 우리 와이프 몰래 저도 돈을 좀 많이 끌어다 썼다가 문제가 좀 크게 돼서 어떻게 해서든 저 혼자 해결해 보려고 했어. 어떻게 해서든. 근데 해결하려고 보니까 갈수록 늘어나 버려. 이게 해결이 안 돼. 아, 어떻게 되겠지, 되겠지 한 게 점점 빚이 더 늘어나는 거야. 그러다가 저, 더 이상 저 혼자 감당이, 감당이 안 돼서 결국에는 와이프한테 얘기한 거죠. 터뜨렸어. 혼났죠, 혼났지. 근데 어떻게 해서든 둘이 머리를 맞대니까 어, 빚이 좀 해결이 됐어요. 당장에 혼나는 거 어쩔 수, 어쩔 수 없지. 내가 몰래 쓴 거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숨기고 숨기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해결할 방법이 있다. 그러면 그래요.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혼자 몰래 조용히 이렇게 해결해 나갈 수도 있겠어요. 근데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이 막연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부채는 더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 굉장히 많았고 그 경험을 겪었습니다.
해결 안 돼요. 더 커지기 전에, 더 커지기 전에 배우자하고 상의하는 게 더, 차라리 더 빨리 해결할 수 있고 빚 적을 때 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거죠. 다행히 이분은 뭐 얘기 들어보니까 해결은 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아까 말씀 동생이 장사 잘 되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친정에다가 이제 직접적으로 손을 벌 수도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시니까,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것을 전부 다 상환을 해버린 그런 상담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오전에 일찍 전화 오니까 오후에 바로 승인 나버려요. 공인인증서 이용하고 그러면 빨리빨리만 하면은 당일 대출도 되니까. 다만 이제 이분은 신용이 좋았어요. 이 정도 금리면 십일 점 칠 퍼센트면 신용이 좋은 편이죠. 그래서 생각보다 금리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거고, 일반적으로 제가 평균 봤을 때는 한 십 퍼센트 중반? 아파트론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 중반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다시 한번 얘기지만 이 상품은 이금융권에서 취급하는, 그러니까 캐피탈이나 저축은행에서 취급하는 아파트론이라는 신용대출 상품이라는 거. 담보 설정 없이. 아시겠죠? 자, 오늘은 본인 또는 부부 공동명의 또는 배우자 명의의 아파트가 있을 경우에 해당 아파트의 담보 설정이나 제공, 담보 제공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이금융권 신용대출 상품인 아파트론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